안녕하세요. 오래가는 임플란트 박재국 연합치과입니다. 어, 이 환자분은 구 년 전에 임플란트 심었어요. 십 년 전에 심었죠. 임시치아를 일 년 후에 만들어줬는데 임시치아를 구 년 동안 쓰시면서 지금까지 안 오시다가 이제 다른 부위에 문제가 생겨서 다시 오셨습니다. 치과 하는 걸 너무 무서워하세요. 그래서 그 아내분 따라서 손잡혀서 딱 끌려오시긴 하시는데 웬만하면 안 오시려고 해서 그 구 년 동안 임시치아 가지고서 계속 버티셨던 분이시기도 하고요. 네, 지금 마무리가 됐습니다. 다른 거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다시피 어금니 한쪽이 빠져 있는데요. 이쪽 부분에 뼈가 좀 좁아요. 큰 어금니, 어금니를 감싸줄 만큼의 뼈 폭이 없는 겁니다. 그래서 나중에 문제 생기지 않았을까 추정을 해보면서요. 그림을 그려보면 위, 아래, 전후, 좌우, 앞니까지 임플란트를 이천십 년도에 다 식립을 하고 일부는 완성이 됐어요. 그 후로 잘 쓰고 계셨는데 십일 년도에 임시치아를 이렇게 만들어주기 시작했어요. 그 후로 안 옵니다. 그러다가 최근에 오셨어요. 최근에. 그래서 나머지는 잘 쓰고 계신데 이쪽 분은 이거 안 만들어졌죠. 잘 쓰고 계셨다가 이제 구 년 만에 오신 거죠. 앞니 쪽에가 문제가 생겨서 이걸 임플란트 해결하기 위해서 아내분이랑 같이 오셨고요. 이 김에 구 년 전에 임시치아 쓰고 있던 왼쪽 위에를 본니를 만들고 있습니다. 그런데 좀 문제 생겼어요. 오른쪽 아래쪽에 동그라미 친 데 쪽에 보시면 지금 보시는 이쪽에서 뼈가 좀 녹았어요. 그래서 요거는 왜 생겼을까 고민을 해보게 됩니다. 다른 건 잘 쓰고 있는데 힘이 안쪽으로 집중됐다. 그러니까 즉 왼쪽으로는 안 쓰니까 이쪽으로 많이 쓰면서 뼈가 힘이 집중이 되고 관리가 안 돼서 생긴 문제였을 수가 있고요. 양치, 흡연 뭐 이런 것도 연관이 있겠지만 별로 저희, 저희 병원은 중시적이진 않고, 또 하나는 원래 뼈폭이 자, 작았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이 부분에 뼈 이식을 좀 더 적극적으로 했었어야 되는데 저희가 오래가는 임플란트 구 편에서 보여드렸던 동영상처럼 아주 작은 부분이라도 뼈 이식을 좀 해줘야 되는데 이게 너무 어렵거든요. 근데 환자분들 겁이 너무 많으니까 이거를 약간 덜 했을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이렇게 문제 생깁니다. 다시 이야기해보면 오래가는 임플란트 하고 싶어요. 그러면 아주 적은 부위지만 세세한 것들을 어렵더라도 커버를 해주면 임플란트가 십 년을 넘어서 이십 년, 삼십 년 오래 가는데요. 별로 크지 않은 문제라고 무시해버리면 십 년 정도 지나면 조금씩 문제 생기기 시작해요. 이게 싫어서 꼼꼼하게 하려고 하고 있고, 그래서 대부분의 임플란트들이 튼튼하게 잘 쓰고 있는 그런 치과, 그런 임플란트, 그게 바로 박재국 연합치과였습니다. 이 환자분은 이제 앞니 할 거고요. 엄니도 마무리를 할 거고, 어, 오른쪽 아래쪽 불편한 거는 아직 환자분은 모르죠. 지켜보면서 향후에 또 관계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오래가는 임플란트 이야기 박재국 연합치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